이야, 만 명이 몰렸습니다. 만 명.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졌던 서울 서초구 잠원동에 공급되는 메이플자이라는 아파트 특별 공급에 만 개가 넘는 통장이 몰렸습니다. 여기 왜 이렇게 많이 몰렸느냐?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서초구 이 지역은요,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입니다. 분양가 상한제에 걸려서 분양가가 인근 시세 대비 한 십억 정도 낮습니다. 그래서 만 개가 넘는 청약 통장이 몰린 겁니다. 당첨이 되면 최소 오억에서 한 십억의 이익을 보고 들어간다 이거죠. 지난 오일에 청약을 마감했는데 저희들에게도 정말 많은 문의가 쏟아졌습니다. 이걸 어떻게 예상하느냐 이런 질문이 가장 많았는데요. 아마도 역대급으로 청약을 넣을 것이다 라고 예상은 했지만 저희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몰린 겁니다. 몇 가구 모집에 일만 개 이상의 통장이 몰렸냐면 특별 공급 청약 팔십일 가구 모집에 만 열여덟 명이 몰려서 평균 경쟁률이 백이십삼 점 칠 대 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굉장한 숫자인데요. 몰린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분석을 해보니까 생애 최초 청약 수요자들이 몰렸습니다. 전용 사십삼 제곱미터부터 오십구 제곱미터의 팔십일 가구 특별 공급이었는데요. 생애 최초 청약자가 육천구백십 명입니다. 그리고 신혼부부가 이천오백팔십일 명 이렇게 몰리면서 결과적으로 아무튼 만 명을 넘겼습니다. 분양가를 보니까 아이고 진짜 전용 사십삼 제곱미터 그러니까 열세 평 십억 육천삼백만 원에서 한 십이억 사천삼백만 원 정도 됩니다. 전용으로 보자면 평당 거의 일억 수준이죠. 자, 전용 사십구 제곱미터 대략 열다섯 평인데 분양가가 십삼억 삼천만 원이 조금 넘습니다. 한 십오억대도 있죠. 한마디로 말하면 허걱 하는 가격입니다. 가장 많이들 선호한다고 하는 평수인데요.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이십오 평형인데 전용은 열여덟 평이죠. 일반 분양가가 십칠억 삼천삼백만 원에서 한 사천이백만 원 선까지 됩니다. 자, 여기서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이십오 평형의 조합원 분양가는 그러면 얼마냐? 십이억 칠천칠백만 원 정도 됩니다. 자, 일반 분양가보다는 한 오억 정도가 저렴하죠. 조합원들 입장에서는 인근 시세 대비 가격의 폭이 한 십육억 정도가 생긴 겁니다. 엄청난 돈입니다. 아, 정말 이런 가격을 제가 읊어드리긴 했습니다만 분양가 너무 올랐지 않습니까? 자, 분양가 상한제 지역임에도 이렇게 분양가가 올랐는데 분상제 지역에서 해제된 지역은 그야말로 부르는 게 그냥 막 분양가입니다. 자, 이거 정말 살 수가 없다 하는 말이 나올 정도죠. 아파트를 살 수가 없다는 뜻이 아니라 사람이 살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마포구의 한 오십 평 구형 아파트를 팔면 서초구의 신축 열여덟 평으로 갈아탈 수 있다. 이런 우스갯소리마저 나옵니다. 자, 아무튼 지금 현실이 이렇습니다. 전용 면적 사십삼에서 오십구 제곱미터까지 총 여덟 개 주택형에 대한 청약이 최고 경쟁률은 사십구 제곱미터 A타입에서 나왔는데, 야, 이거, 이거 정말 이 숫자가 맞습니까? 경쟁률이 칠백십이 대 일입니다. 경쟁률이 이 정도면 당첨될 확률은 가히 로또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삼십 년 산 부부가 이혼을 하면서 아, 우리 관계는 정말 로또였어 해서 이게 무슨 얘긴가 했더니 로또처럼 안 맞는다 이런 뜻이랍니다. 참 그것과 똑같습니다. 맞지 않습니다. 자, 작년 십일월 얼마 전이죠. 송파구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 문정의 특별공급 청약률이 백팔 대 일이었는데 그것보다는 대략 앞단위가 한 일곱 배 정도 높아졌습니다. 메이플자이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면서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의 최고 분양가가 한 십칠억 원이 넘게 책정됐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최근에 입주한 반포 원베일리의 같은 평수가 이십팔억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여기 메이플자이와 반포 원베일리는요, 거리가 얼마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서로 비교하다 보니까 십억 원가량 낮게 분양했다 해서 십억의 차이를 생각해서 그만큼 이익을 볼 줄 알고 청약 넣으신 분들이 대다수라고 봐야 됩니다. 자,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여기 당첨되는 거 정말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자, 보십시오. 전용 사십구 제곱미터가 분양가가 한 십오억 정도 되는데 당첨자 기준으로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주택담보대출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디에스알을 생각하면 최대 대출 가능액이 얼마입니까? 오억 원가량 되는데 내 돈 십오억 원 이상의 현금이 있어야 이걸 분양받을 수가 있다 이겁니다. 신혼부부가 특공을 받는다고 해도 십오억의 현금이 없으면 못 삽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모님 도움 없이는 불가능하다 이겁니다. 메이플 자이는요, 왜 이렇게 많이 몰렸냐면 그 잠원동에 위치해 있는데 신반포 팔 차, 구 차, 십 차, 십일 차, 십칠 차 이 아파트들을 통합해서 재건축하고 있는 단지입니다. 지하철 삼 호선의 잠원역, 또 칠 호선의 반포역과 아주 근접해 있는 지리적 위치는 참 좋긴 하지만 분양가가 이렇게나 비싸서 사람들을 좀 힘들게 합니다. 뭐 지금 많이 몰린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인근 시세 대비 싸다 해서 몰린 거겠죠. 만 개의 통장이 몰렸다. 이게 여러분 실수요자들만의 숫자라고 보십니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투기 수요의 통장도 많이 가세를 한 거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몰렸을까요? 바로 이겁니다. 홍보가 먹혔습니다. 당첨되면 십억을 번다, 이런 홍보가 먹힌 거죠. 왜 십억을 버냐? 좀 전에 말씀드렸죠. 원베일리를 기준점으로 봤을 때 그보다 십억 싸다 해서 십억을 번다, 이렇게 홍보가 됐기 때문에 사람들이 몰린 겁니다. 요즘 분양하는 단지들을 보면 보통 이런 홍보들을 많이 합니다. 인근 시세 대비 얼마가 싸다 라는 표현들 많이 보죠. 그리고 또 이런 거 많이 보입니다. 최고의 커뮤니티, 이런 단어들도 많이 보입니다. 물론 부동산의 가치 평가 시에 꼭 필요한 그 인근 시세를 감안하지 않을 수 없지만 그 안에는 무수히 많은 꼼수들도 작용하는 경우가 있다. 이것 꼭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왜 몇 년 전에 이런 일도 있었지 않습니까? 분양하는 아파트가 분양되기 수개월 전에 그 분양하는 아파트 인근의 아파트를 누군가 최고가로 매매 거래를 합니다. 그러면 인근의 아파트 시세가 올라가죠. 그리고 분양하는 단지가 분양이 완료되면 인근 아파트에 거래됐던 최고가의 매매 거래가 거래 취소되는 경우를 우리는 봤습니다. 그런 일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 좀 감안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뭐 요즘 서초구의 아파트가 강남구의 아파트보다 살기 좋은 아파트가 많아진 것도 현실이고 사실입니다. 찐 부자, 강남의 부자들은 강남구보다 서초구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서초구가 요즘 핫한 것도 사실입니다. 뭐 압구정 현대 아파트가 또 재건축이 되고 나면 분위기가 또 바뀔 수 있겠지만 지금은 서초구가 강남구보다는 살기 좋아지고 있다 이겁니다. 자, 그런데 이것저것 다 감안을 하더라도 제가 볼 땐 이게 문제입니다. 메이플자이에 청약을 하려면 좀 전에 말씀드렸죠. 현금이 좀 넉넉하게 필요합니다. 돈이 없으면 못 들어갑니다. 계약금도 분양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거든요. 이십 퍼센트를 급전을 마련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돈이 없으면 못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분양대금의 오십 퍼센트인 중도금 대출도 이게 무이자가 아니라 이자 후불제입니다. 보통 분양이 안 되는 곳에서 무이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무이자는요, 사실상 따지고 보면 나중에 시행사가 분양가에 다 녹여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느끼시기에 무이자라는 거지, 세상에 무이자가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시행하는 사람이 은행에서 이자 주고 돈을 빌려서 무이자로 돈을 빌려준다? 이게 말이 됩니까? 안 되죠. 그래서 여기는 분양이 뭐 잘 될 거니까 아예 대놓고 이자 후불제입니다. 그리고 또 중도금 대출과 주택담보대출의 담보인정 비율 엘티브이, 그리고 총부채 상환 비율 디티아이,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디에스알, 이것을 다 적용받습니다. 그래서 정말 소득이 적거나 또는 부채가 많은 무주택자분들은 당첨이 돼도 대출을 받을 수가 없다 이겁니다. 그래서 뭡니까? 돈 놓고 돈 먹기다 이겁니다. 씁쓸하죠? 우리가 어느새 아파트에 올인하다 보니까 이렇게 시장은 우리의 삶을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자꾸 오르기만 하는 이 분양가, 이게 집값이 비싼 건지 아니면 화폐의 가치가 없는 건지 정말 헷갈립니다. 여러분의 현명하고 소중한 의견 댓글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좋은 집에서 살고 싶은 욕구와 또 그로 인해서 치러야 할 대가의 중심선에서 가만히 보면 과연 좋은 집에서 살고자 하는 욕구를 채우기 위한 대가가 이게 너무 힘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표영호티비 구독은 의리입니다. 여러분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표영호티비에서는요, 거주의 가치 추구를 위해서 이십사 년 갑진년을 맞이해서 값진 곳을 소개하는 출연자분을 찾습니다. 우리 집만의 멋진 구조나 또는 인테리어 또는 소품, 나만의 주거 공간, 건물, 카페 좋습니다. 아무거나 좋습니다. 또는 굳이 멋지지는 않더라도 소소한 삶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 공간을 소개해 주실 분을 찾습니다. 표영호티비를 시청해 주시는 분들과 공유하고 싶으신 분들 관련 사진이나 동영상, 간단한 소개를 저희 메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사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 평짜리 원룸도 되나요?
상관없습니다. 어떤 공간이든 소소한 삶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가치 있는 공간을 소개해 주실 분이면 누구나 연락을 주셔도 좋습니다.